사 번 홀 파쓰리죠. 어, 백 티에서 그린 가운데까지 한 이백십 야드 되는데요. 상당히 멋있죠, 코스가. 소나무가 쫙 우거지고 앞에는 이렇게 백오십 야드 정도 이렇게, 어, 물이 내려가는 개천이 있는데 그거야 뭐 크게 상관이 없고요. 아주 파쓰리서 아주 너무 멋있는 파쓰리예요. 이백 야드니까요. 지금 핀 있는 코스가 약간 오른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백에서 약간만 뭐 일어나게 되면 오른쪽 벙커 빠지면 거기서 벙커에서도 거리가 핀 위치가 가깝기 때문에 미스라도 오른쪽에 미스라면 파세이브 하기 어렵죠. 약간 왼쪽으로 미스해야지 어프로치 하기도 편안하고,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린 한가운데 보고 치겠습니다. 조금 좌측으로 미스를 했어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하체를 못 쓰고 약간 이렇게 팔로 치게 되니까 좀 좌측으로 미스가 나왔는데 좀 더 이렇게 깊게
음.
깊게. 예, 제가 그 샷이 잘 안 됐어요. 볼 떨어지는 위치가 그린이 아니고 내리막에 떨어졌어. 아, 했을 때는요, 볼 컨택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, 아, 지금은 이제 샌드 오십팔 도인데요. 채를 정확히 볼 밑으로 놓은 상태에서 채가 놓은데고 정확히 채가 그 바운스로 정확히 채가 들어가야 돼요. 이 상태에서는. 그래서 스핑도 먹고, 그렇죠. 손목 별로 쓰지 않고. 예. 그러니까 요거는 채가 항상 움직일 수 있는 그 이 면이 바닥을 정확히 이렇게 쓸고 나가는 게 이렇게 이게 가장 중요해요. 여기. 예. 좋아, 좋아, 좋아.
고! 고! 우와!
오, 나이스 터치. 이거는 뭐 이 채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, 채가 무겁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렇게 시계추, 시계추 원리로요. 예, 움직여주면 되고, 이 백스윙 들 때 약간만 아웃으더니 이래도 흔들리는 거 너무 신경 쓰지 않고요. 볼 밑에 정확히 내다보고 어깨로 헤드 무게로 들었다 또 이렇게 무게로 치는 게 보다는요, 좋은 이유는 이렇게 숙여서 보는 것보다 이렇게 서서 보면 라이가 잘 보이기 때문에 마음적으로 공을 이렇게 스트로크하기가 가장 편안하고요. 음. 또 연습할 때도 이렇게 서서 연습을 하니까 평상시보다 허리도 별로 안 아프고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음. 많이 좋은 점이 있죠. 그 대신 이제 몸에 대고 할 때보다 좀 떨어지니까 좀 불안한 건 있는데 음. 그건 조금만 연습하게 되면 본인이 적응하면 바로 적응할 수 있어요. 육 번 홀이죠. 어, 오백팔십구 야드인데 아, 약간 다운힐로 되어 있고요. 한 이백팔, 구십에 약간 크릭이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너무 멀리 간 건 물까지 갈 수 있으면 그, 아, 경계선 빵카 있는데, 아, 여기도 보면 오른쪽보다는 그린 약간 좌측 소나무를 보고 약간 페이드 볼을 칠 수 있으면 아주 가장 적합한, 아, 알피 지점으로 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 네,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나이스. 마음 먹은 대로 정확하게 잘 갔어요. 네. 왜 체중이 여기 몸이 이렇게 실리니까. 체중이 이렇게 착 실리니까. 근데 이렇게 팔로만 치잖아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아이언 왜 펀치샷 하는 거하고 똑같이. 헤드가 목표 쪽으로 쫙. 예. 그렇죠, 그렇죠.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믿고 쳐요. 오케이. 좋아. 조금 얇게 맞았는데 스윙 궤도가 좋으니까 볼이 바로 가잖아. 시장에서는요, 어, 힘이 뭐 채가 충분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 풀이 좀 길죠.
음. 음.
채를 평상시보다는 좀 짧게, 짧게 잡고 좀 그립을 좀 단단하게 잡아주고요.
음. 음.
정확한 임팩만 해주면 제가 원하는 목표로 갈 수 있죠.
음.
여기서 이제 뭐 특별하게 뭐 two on 되는 게 아니라 무리하지 않고 그 다음에 서드 샷을 치기 좋은 쪽으로 쳐서 갖다 놓으면 그 다음에 서드 샷에서 버디를 해줘야 되니까 큰일 나네요. 정확히 볼 보고요. 네. 나이스.
어.
몸통 쓰는 게 보이잖아요. 아, 몸으로 착, 빡! 정확히 볼 보고. 여기가, 어, 다이센이, 어, 오른쪽 산이 있고요. 파파이브지만, 어, 티샷에서도 물론 멋있지만 세컨 샷에서 티그라운드를 이렇게 바라보면요, 이 적송이 너무 멋있죠. 어, 양쪽으로 그냥 소나무가 확 우거져 있는데 여기서 그냥, 어, 공만 치기만 해도 자연의 필링이 되고, 어, 기분이 아주 너무 좋고 공기 좋고 최고예요. 복도 많죠? 어. 힘들어. 고맙다. <laughs> 아주 만나야 돼요. <laughs> 아니 병이 나면 병원에 가야 되잖아.
그렇지.
<laughs> 아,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그냥.
니 하는 말이 맞다.
자, 이것도 들어간다. 그렇죠? 지금 러프에서 치는 거 보니까 백스윙을 저게 되고 탁 공을 올려서 치는 기분이잖아. 그렇죠? 러프에서 채가 잘못하면 이렇게 감기거나 너무 들어오면 원하는 방향의 거리가 안 나가니까 페이스면이 생긴 대로 돼서 펑 피해서 치는 식으로. <laughs> 아까 좀 전에 팔십오 야드 러프에서 약간 플라이어 기분으로 하늘 높이 띄워서 떨어져서 한 이 미터 굴렀죠.
음.
이런 경우에 시합 때 아, 러프에서 너무 힘으로 하는 것보다는 공을 좀 소프트하게 걷어 올리는 기분으로. 나이스 버디.
나이스 버디.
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그렇지.